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요, 새로 구매한 입사식 노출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매한 노출계는요, 세코닉의 엘 삼백구십팔 엠 모델입니다. 요거는 약간 아날로그틱한 노출계로 바늘이 움직이고 그리고 바늘 밑에 이렇게 다이얼이 달려 있거든요. 생긴 거는 꼭 나침반 같이 생겨가지고 아날로그틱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완전하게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한 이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사실은 전자식 노출계가 훨씬 편하죠. 당연히 전자식은 그냥 찍으면 바로 나오니까 훨씬 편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불편하지만 이렇게 바늘 움직이는 감성도 있고 이렇게 또 돌려주는 또 감성도 있거든요. 요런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이 쓸 줄 모르면은 요거 노출계 읽을 줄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딱 이제 사진 촬영할 때 요거 딱 꺼내 갖고 요렇게 딱 보, 보면서 딱 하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요거 알면은 굉장히 간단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오, 저 사람 좀 사진 좀 찍나? 약간 <laughs> 요런 느낌이 강해지니까 요것도 있어 보이기도 하잖아요. 요러고 요렇게 해서 요 외장 노출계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저는 강력하게 요렇게 좀 아날로그틱한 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이 노출계를 구매한 이유는 라이카 엠 투 같은 경우에는 노출계가 내장 노출계가 없기 때문에 노출계가 없어도 항상 뭐 큰 불편함은 없었거든요. 근데 노출계가 없다 보니까 갑자기 어두워지거나 갑자기 실내가 되거나 이럴 때 눈이 또 그 상황에 적응하기 때문에 갑자기 어두운 데로 가거나 갑자기 그늘이 되거나 이러면은 눈이 또 그 상황에 적응을 해서 요게 약간 아, 이, 지금 이 상황이 내가 밝은가 어두운가 요거를 약간 인지하기가 정확하게 인지가 안 되더라고요. 이 기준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기준, 그런 상황, 애매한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노출계를 찍어보는 게 편할 것 같아서 노출계를 구매를 했습니다. 딱히 노출계가 없어도 핸드폰 노출계로 찍어봐도 되지만, 아, 저 또 감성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요것도 한번 싹 눌러주고 딱 돌려주면요, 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요거 기가 막혀요 진짜. 여기 딱 돌리면서 또 이렇게 한번 보면은 요것도 이렇게 돌려주는 맛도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요거 요거 딱 해갖고 하면은 라이카 엠 투 같은 아날로그 기계식 카메라 쓸 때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아주 오랫동안 이거 잘 고장도 안 나기 때문에 오랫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 요거는 또 저희 구독자이자 유튜버이신 라이언님께서 싸게 저한테 저한테 이렇게 양도를 해주셔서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 라이언님은 스팟 노출계를 사용을 하셔서 저는 요거는 이제 안 쓰신다고 해서 제가 싸게 양도를 받았습니다. 몇 번을 써보니까 어, 약간 아리까리한 곳에서 노출 찍어볼 때 아주 좋고요. 요것도 여러분 어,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무게도 그렇고 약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조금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거 가방에다 넣고, 넣고 다니려고 저는 가방도 <laughs> 구매를 했고, 아, 자꾸 사, 사기만 하는데 요즘에 가방에 놓고 다니면서 또 찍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노출계를 항상 찍어보는 건 아니지만 애매한 구간에서는 찍어보면은 확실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두세로 찍어보니까 확실히 애매한 곳에서는 노출계가 확실히 좋다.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요, 또 이제 앱을 켜야 되고 앱을 또 킨 다음에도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고 약간 그런 거 자체가 약간 귀찮은? 귀찮은 좀 약간 말에 어폐가 좀 있는데 요것도 귀찮긴 합니다. <laughs> 하지만 요거는 그래도 꺼내서 찍어보면은 요, 요, 요 하는 요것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작동하는 요런 게 여기 감성이 있기 때문에 네, 요거는 좀 용서가 되지만 <laughs> 핸드폰은 또 요거 전자식이니까 또 하면은 조금 요, 네, 좀 아시죠 여러분 어떤 말 하는지. 네, 아날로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추천드리고 몇 번 써보니까 좋습니다. 그치만 편안함을 위해서는 전자식이 더 좋다. 그거는 확실하고, 어, 전자식은 또 요, 요거보다는 감성은 좀 떨어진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조금 더 편안하게 쓰시려면 어, 이제 핫슈에 마운트를 할 수 있는 작은 노출계를 사용하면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 또 단점이 있는 게 라이카 엠투나 엠쓰리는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 노출계가 없는 카메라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위에 노출계가 달려있을 경우 어, 약간, 약간 프로페셔널하지 않아 보일 수 있, 이거는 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조금 약간 프로페셔널 해 보이지 않는다, 약간 이렇게 생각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들어서 요거, 요거를 또 사용해 주면 좀 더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또 강해지거든요. 요거를 해서 요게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노출계가 있어야 하냐? 요거는 솔직히 노출계는 요즘에는 핸드폰도 너무나 잘 노출을 잡아서 핸드폰으로 노출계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을 하시고, 스팟 노출계 같은 경우에는요, 요즘에 스팟 노출계가 새거, 새거 아니라 옛날 노출계들도 굉장히 비싸게 요즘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딱히 스팟 노출계를 추천드리지는 않고 그냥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은 좀 다를 수 있겠죠. 스팟 노출계는 좀 어떻게 보면 줌이 굉장히 많이 돼 있어서 조금 정확하게 찍어볼 수가 있지만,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티티엘, 티티엘 렌즈, 어, 렌즈로 노출을 잡는 카메라도 대부분이 그렇죠. 그런 카메라들을 전자식 카메라는 다 사용하기 때문에 아, 요즘 시대에 굳이는 필요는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 말고도요, 이렇게 생겼는데 요즘에 나온 모델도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에 판매를 되고 하고 있고, 새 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이십만 원 선에서 한 이십오만 원 선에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코닉 노출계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